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틴탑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천안 흥타령 춤축제에 저희 틴탑이 이렇게 오게 돼서 너무 영광스럽고요. 오늘 너무나 많은 분들이 오셨는데 안전을 꼭 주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요즘 날씨가 춥죠? 네, 그럼 저희는 다음 곡 뜨겁게 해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곡은 도나이 들려드리겠습니다. 네, 방금 들으신 곡은 저희 장난 아니야라는 타이틀곡에 수록되어 있던 도나이라는 곡인데요. 어떠셨어요? 좋았나요? 그래서 다행입니다.
네, 저희 틴탑 이번에 소개해드릴 곡은요. 굉장히 여기에 많이들 오신 것 같죠?
네.
네, 두 곡이 맞나요?
네, 아무래도 두 곡이 맞죠?
네, 무슨 곡이죠?
다음 곡은 어떤 곡이죠, 니키군?
저희가 사실 두 곡이 남았습니다. 네. 두 곡은요, 긴생머리 그녀하고요, 미치겠어가 남았는데요. 무슨 곡을 들려드릴까요? 일단 분위기를 더 돋구기 위해서 미치겠어 들려드리겠습니다.
그럴까요? 네. 다 같이 신나게 즐겨요.
갑시다. 좋아요.
네, 근데 아쉽게도 이제 마지막 곡을 들려드려야 되겠네요. 아쉽죠? 니키군이 진짜 아쉬워하는 것 같아요.
정말 아쉽네요. 네. 이번 곡은 더 신나게 저희 긴생머리 랄랄라춤 아시나요? 그때 다 같이 춤추시면 더 신날 것 같습니다. 네, 아시겠죠? 감사합니다. 네, 긴생머리 그녀 들려드리겠습니다.